자, 후반 잘 쳐보겠습니다. 후반 시작했고요. 파4고요. 와, 그린, 페어웨이 뭐 예술입니다. 너무 좋죠? 자, view가 너무 좋아요, 지금. 자, 후반에는 여기 지금 그 블루티가 거의 파4가 400이 다 넘어요. 그래서 좀 힘들어서 화이트에서 치겠습니다. 여기 화이트도 382야드? 맞나? 382야드 정도 되네요.
후반전 잘 치세요.
네. 자, 벙커 살짝 왼쪽 보고 치겠습니다. 자, 그만 돌아야 돼요. 괜찮을 것 같아요. 벙커 우측에 떨어졌어요.
Not bad.
네.
괜찮습니다.
살짝 왼쪽. 자, 넓습니다. 괜찮습니다. 응? 페어웨이가 진짜 좋아요.
이거 인조잔디 해놓은.
<laughs> 진짜 인조잔디 같아요. 샤. 자, 102m예요. 102m. 자, 뒷바람 있는데 50도로 다 치겠습니다. 그냥. 오늘 그린이 잘 받아주기 때문에 다 보고 치겠습니다. 깃발 이쪽으로 흔들리니까 슬라이스 바람 좀 있는 것 같고요. 자, 깃발 살짝 왼쪽 보고.
어, 나이스.
오케이, 들어가나요? 아우! 아, 아깝습니다. 홀아웃 하겠습니다.
Nice par.
네, 감사합니다. 아깝습니다.
퍼터 정말 좋으시네요.
퍼터요? 퍼터는 이제 매일 연습해야죠. 매일 조금씩이라도 연습해야지 감이 살아납니다.
진짜 멋있다. 자, 저기 앞에 벙커까지가 200m예요.
넘겨주세요.
그 앞바람이 안 넘어갈 것 같아. 아, 너무 들어왔다.
살긴 살았을 것 같아요.
아, 살았어요, 살았어. 아, 너무 좋아요, view가. 아, 제 거 여기 있네요, 여기. 이거 아닌가? 이걸? 요거죠.
저기 있네요.
자, 저 왼쪽에 있다. 네, 잘못 맞아서 좀 짧았거든요. 근데 이제 핀까지는 270m예요. 자, 우드 성공시키면 이제 3 on 가능합니다. 자, 페어웨이 넓기 때문에 그대로 보고 치겠습니다. 네, 잘 갔고요. 오케이. 자, 거리는 충분히 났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뭐, 숏아이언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쇼다.
아, 숏아이언. 다행입니다. 94m고요. 앞바람이 좀 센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많이 세요.
94인데, 앞바람이 세요. 저는 100m 정도 보고 칠게요.
자.
Good shot. 아, 드로우 걸렸다. 거리는 맞은 것 같아요.
네.
네.
나이스 파.
네, 감사합니다. 140m. 140m. 프로님 먼저 치세요.
네.
살짝 왼쪽인데, 좀 더 가.
Good shot.
아, 짧아요.
Nice 파.
네, 감사합니다.
여기 예쁘네요.
어우, 너무 이뻐요, 여기. 오, 바람이 완전 슬라이스 바람이거든요. 좀 왼쪽 보고 치겠습니다.
샷. 벙커 넘어가라. 나이스.
오케이.
이게 바람 때문에 돈 거예요. 저는 왼쪽으로 이렇게 딱 쳤는데 바람 때문에 돈 거예요, 이게. 샷. 이거 잘 친 건데 이것도 바람 때문에 우측으로 밀린 거예요, 지금. 어우, 너무, 너무 좋아요. 아이고. 아, 이거 완전 모래밭인데? 자, 실거리 100m인데요. 벙커니까 한두 클럽 크게 잡고, 자, 캐리 거리로 보겠습니다. 8번 아이언인데 캐리로 120 정도 떨어뜨리겠습니다.
없어.
Good shot! 정확하게 떨어진 것 같은데요? 네.
나이스.
붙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어려운 곳에 잘 나오셨어요?
아, 예, 저기 제가 벙커샷 요즘 연습했는데 뭔가 좀 터득했어요, 벙커샷에서. 벙커샷에서 이제 잘 치려면 축이 제일 중요합니다. 페어웨이에서 칠 때보다 축이 더 잘 지켜져야 돼요. 근데 왜 치다가 말아? 골프에서는 공을 칠 때 이렇게 던지는 거랑 이렇게 백스핀 넣어서 이렇게 세우는 거랑, 그거야. 농구 이제 패스할 때, 롱 패스할 때 어떻게 돼요? 백스핀 넣어서 이렇게 패스하지. 그지? 앞에 달려가는 사람한테 패스할 때 레이업 하라고. 아까 그런 느낌이지. 근데 네가 지금 그런 느낌도 아니야. 그냥 패스를 이렇게 했어. 쭉 던져줘야지. 와, 아, S 맞았는데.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너무 더럽거든요? 한번 세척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넣는 건가?
네, 가운데 놓고 이제 왔다 갔다
그렇죠?
넣고.
하시면
위아래로. 잘 닦였나 보겠어. 잘 닦였나? 근데 너무 기스가 많이 나가지고. 똑같네요. 네.
네.
<laughs> 흙은 닦였습니다. 흙은 닦였어요. 기스는 안 닦였고. 여기 굉장히 좁은데요, 페어웨이가? 자, 수평 레벨 잘 맞추고 저기 멀리 있는 산 보고 치겠습니다.
자,
자, 괜찮죠? 나무 맞고 내려와. 오, 산 맞고 내려왔어요.
럭키.
잘 나왔네요.
91m고요. 내리막이고 뒷바람, 어이구. 91m의 내리막 뒷바람이거든요. 54도입니다.
자,
Nice.
오케이, 감사합니다. 야, 그린이 진짜 잘 받아줘요. 그죠? 그냥 맞았다 하면 서버리네요.
네.
너무 좋아요, 그린이.
나이스.
나이스! 어이, 감사합니다.
Nice birdie.
아, 그린
Good shot.
가운데로 잘 갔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아주 잘 갔어요. 오, 여기 있네요.
10배 해봐요, 10배. 10배 하면 보일걸요?
그러면
샤! 자, 108m고요. 저는 오르막 조금 봐서 120m 정도 치겠습니다. 앞바람도 있는 것 같아서. 자, 9번 컨트롤 하겠습니다. 오르막이 좀 세서. 잘 들어갔습니다, 이거. 핀발입니다.
편하게 치지?
오! 붙었죠?
뜬 것 같아요.
네, 제 볼은 잘 붙었고요. 네, 오늘 그린이 너무 좋아요. 지금 피치 마크 나는 곳에서 바로 옆에 섰거든요. 그린 진짜 좋습니다. 네. 우측 조금만 보겠습니다. 자, 치고 올라간 라인이고 우측 경사 좀 있어서. 아, 약해서 그랬어요. 약해서. 라인은 맞았죠?
Nice 파.
네, 감사합니다. 자, 저기 큰 나무 보고 치겠습니다. 큰 나무 살짝 왼쪽 보고.
Good shot.
나무 우측에 떨어진 것 같은데.
잘 갔습니다.
1번이면은 무조건 넘어가지.
Good shot.
캐리만 넘어가면 돼.
Good shot.
그러면 145에 떨어진 거야, 내가 캐리가. 여기는 제 리딩이 안 돼요, 지금. 그냥 S로 보여요. 들어가.
아, 여섯 번째 버디가 아깝게.
이불입니다. 들어가면.
여기 파5.
파5죠. 이거 버디잖아요.
아, 파5였어?
네, 감사합니다.
죽어야 돼.
<laughs>
파파인지도 모르고 운동하고 있어.
몇 미터인가요?
122m의 앞바람이거든요. 8번 치면 크겠죠?
120, 클 것 같, 내리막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바람이 세서
어,
하이판도로 쳐볼게요.
자,
바람 타.
바람 없어요.
네.
오케이. 와, 본대로 그대로 갔어. 안 타네. 어?
Good shot.
감사합니다.
몇 미터죠?
네, 90m 되고요. 맞바람의 오르막이라 105m carry 볼게요. 105m carry. 피칭 아이언으로 치겠습니다. 더 가주세요, 제발. 거리는 맞은 것 같아요. S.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그림 무섭다.
Nice par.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프로님, 오늘 코스 너무 좋았고요.
네.
아, 많이 잘 배웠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아유, 제가 너무 많이 배웠고, 우리 타이거 프로님 버디 6개?
네. <laughs>
7개? 아우, 너무 멋있었습니다.
아주 운이 좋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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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경기 이렇게 마쳤고요. 이제 오늘 오후 일정 뭐죠?
오늘 오후 일정은 뭐 이 다카마츠에서 유명한 그 골프샵, 그리고 또 연습장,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숙소로 들어가는 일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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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